안녕하세요. 서소문성지역사박물관 학예실장 최원주입니다. 서소문성지역사박물관은 개관 1주년을 맞아 중견작가 초대기획전 시리즈를 마련했습니다. 중견작가 초대기획전 시리즈의 첫 번째 작가인 김홍식의 도시의 산책자 플라뇌르가 9월 8일부터 10월 11일까지 기획전시실에서 전시됩니다. 작가는 사진 이미지를 기반으로 평면 및 설치 작업을 하는 작가입니다. 자신을 도시의 산책자라 칭하며 도시를 거닐다 미술관에서 발걸음을 멈추어 카메라의 뷰파인더를 통해 작품으로 향하는 군중들의 시선을 담아냅니다. 김홍식의 작품에는 이러한 수많은 시선과 시간의 겹들이 겹치며 공간의 확장을 경험하게 합니다. 김홍식은 과거로부터 현재에 이르는 시간과 역사 안을 유영하는 현대인의 군상을 한 화면에 담아내고 그렇게 남겨진 사진 이미지들은 스테인리스 스틸에 부식시키고 각인하는 여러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금빛 프레임을 그림 안의 액자에 찍어놓고 다시 그와 어울리는 실제 금빛의 프레임을 하는 것으로 작품은 마무리됩니다. 전시명 플라뇌르는 방랑자, 탐험가 등 다양한 의미를 지닌 프랑스어로 도시를 한가하게 거닐며 여기저기를 기웃거리는 사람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프랑스의 상징주의 문인 보들레르가 플라뇌르의 의미를 새롭게 부여한 이래 근대 도시의 대중문화 탐색을 위한 키워드가 되었고 인상주의 그림에도 자주 등장합니다. 이번 전시는 플라뇌르라는 이름의 군중을 통해 현대인과 현대적 문화의 단면을 보여주려는 하나의 시도입니다. 뮤지엄을 찾은 다양한 군중의 심리를 통해 현대 도시 문화의 속성을 찾아내려는 것이 이번 초대전에 주어진 중심 의도라 할 수 있습니다. 전시 작품의 구성은 시복시성 시리즈, 미술관 산책자 시리즈, 대화 시리즈, 그리고 도시의 7 산책자를 주제로 한 설치작업 시리즈로 나뉩니다. 전시 방법은 시리즈별 나열이 아닌 박물관의 원형이었던 근대 유럽의 호기심의 방이 연상되게 연출되어 있습니다. 전시실을 들어서며 만나는 연작은 바티칸 성 베드로 성당과 여의도 광화문 광장에서 거행된 시복시성을 주제로 한 시리즈입니다. 작가는 고딕 양식을 컨셉으로 삼았고 화면의 비율을 한국의 병풍 형태로 가로 세로의 비율을 길게 잡아 작업했습니다. 2020년 신작인 2014년 시복식은 우리 건축물 광화문과 경복궁을 배경으로 이루어지는 시복시성 시리즈의 완성작입니다. 바티칸의 웅장함과 대비되어 한국의 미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기와지붕의 선을 경쾌하게 살려 작품에 주목해야 합니다.
그 안에 함께하고 있는 수많은 군중의 의미로움을 표현하고자 디테일한 도로의 선과 인물의 볼록감까지 세심히 붓질한 작가의 배려를 읽어보실 수 있습니다. 작가의 미술관 시리즈는 루브르 박물관의 모나리자가 있는 드농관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김홍식 작가는 뮤지엄을 찾은 관람객들을 화면에 초대해 배우처럼 등장시킵니다. 뮤지엄을 방문한 플라네르들이 작품 앞에서 보이는 모습은 다채롭습니다. 명화를 감상하기보다 휴대폰과 사진기의 뷰파인더를 통해 이곳을 방문했다는 사실을 기록하느라 분주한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명화를 바라보는 관람객을 주인공 삼아 작가는 관람객의 시선을 잡아내어 작품으로 풀어냅니다. 정적인 배경에 멈추어 선 이국의 관람객이 유물을 바라보는 모습에서 그 대상과 묵언의 대화를 나누는 듯한 고즈넉함이 시선을 끕니다.
안녕하세요. 김홍식 작가입니다. 저는 주로 사진 이미지를 바탕으로 회화와 설치 작업을 합니다. 저의 다른 이름은 도시산책자 플라네르입니다. 천천히 때론 빠르게 걸으면서 도시를 산책하며 마주하는 이미지들을 기록하고 이를 작업으로 옮깁니다. 이 산책자의 발길이 박물관에 닿았습니다. 문화와 역사가 집약적으로 담긴 공간인 유명한 미술관이나 성당의 스펙타클을 배경으로 해서 그곳에 운집한 다양한 군상들이 만들어내는 모습들을 담고 있습니다. 이 공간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명작과 관객들의 모습을 함께 담은 저의 작품은 관람객인 여러분이 보고 계실 때 다시 의미를 갖습니다. 당신의 시선이 제 작업의 완성입니다.
김홍식 작가의 작품을 통해 축성과 권력의 장소로서 다루어져 온 전통적 뮤지엄과 소통과 나눔의 장소로서 인식되고 있는 현대 뮤지엄의 차이에 주목해 봅니다. 이번 전시를 통해 뮤지엄에 대한 대중들의 인식을 전문가 중심의 폐쇄적 공간에서 사용자 중심의 열린 공간으로 새롭게 설정해보는 계기로 삼습니다. 타인의 시선을 작품에 담아 내 안의 이야기를 끄집어내는 김홍식 작가는 그림 너머를 보여주고자 끊임없는 변화에 도전합니다. 그리고 작가는 이번 전시를 통해 서소문성지 역사박물관에 들어온 관람객에게 플라네르의 역할을 제안합니다. 여러분이 도시의 산책자 플라네르가 되어 뮤지엄을 둘러보고 작품 속의 관람객을 관찰하는 관람객이 되어보세요.